소중한 분을 기억하는 특별한 공간, 서대산 추모공원을 소개합니다. 서대산의 아름다운 자연 속에 자리 잡아 넓고 쾌적한 환경을 자랑하는 품격 있는 명당입니다. 정성스럽게 가꿔진 공원은 언제 찾아와도 평온함을 선사하죠. 사계절 내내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할 수 있어요. 곳곳에 마련된 쉼터에서는 가족들과 함께 잠시 쉬어갈 수 있습니다. 유가족들을 위한 카페도 운영되고 있는데요. 따뜻한 차 한 잔의 여유를 즐길 수 있는 공간입니다. 다양한 음료가 준비되어 있어요. 현대적인 시설의 국제관부터 다양한 형태의 추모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웅장하고 고급스러운 로비는 방문객들을 품위 있게 맞이합니다. 실내 안치 시설은 밝고 안정된 분위기로 고인을 편안하게 모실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종교별 전용관도 마련되어 있어 각자의 신념에 맞는 추모가 가능합니다. 불교 신자들을 위한 장엄한 법당도 있는데요. 전통적인 아름다움이 느껴지는 공간입니다. 내부는 고요하고 경건한 분위기 속에서 고인을 기릴 수 있도록 조성되었습니다. 넓고 쾌적하게 관리되고 있죠. 뿐만 아니라 다양한 편의 시설과 관리동이 체계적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방문객의 편의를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 해외 동포를 위한 전용관을 마련하는 등 투명한 가격과 체계적인 관리로 믿음을 더합니다. 영원한 안식과 그리움을 품을 수 있는 곳, 서대산 추모공원에서 소중한 기억을 간직하세요.